교회를 간 게 아니라 학교를 갔어요. 이제 말 바꿨습니다. 학교를 간 거고 아빠랑 갔어요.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말해보세요. 다 같이 갑니다. 시작. I went to church with my 아, 아 저거 교회가 아예 입에 배서 그래요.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교회가 입에 배서. To school 시작. I went to school with my father. 그 다음에 yesterday.
Yesterday.
야, 여러분 지금 어떻게 됐어요? 두 시간밖에 안 배웠는데 영어로 막 잘잘잘잘 나오네요. 성공해 안 성공해요?
성공해요.
성공이죠? 된 거예요. 이거 엄청 잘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갔다 그래놓고 어디를 갔어요? 교회를 갔다, 엄마랑 같이 갔다, 어저께 갔다. 요 하나의 틀을 요게 기본 문장이라 그래요.
명동.
제가 적어주는 문장이 기본 문장. 요거 하나만 외우면 되는 거예요. 문장을 많이 외운다고 필요 없어요. 하나만 외워도 원리가 이제 여기 들어있는 거예요. 원리가. 뭐라고요? 장소, 방법, 시간. 따라하세요. 장방식!
장방식.
이 소리가 너무 작아. 다시 한번 장방식!
장방식.
예, 그래서 저기 유영 선생님이 쫓아 올라올 수 있도록 하세요. 이 소리가 너무 작아요. 장방식 해야지. 다시 장방식!
장방식.
그래서 <laughs> 장방식을 여러 번 해야지 공부가 되는 거예요. 이제 명동 알겠죠?
네.
명동 갔어요?
네.
누구 찾으러? 형부. 야, 공부 너무 잘하시네. 어, 이제 꼭 이런 사람들이 공부를 다른 건 잘 몰라. 이런 것만 잘해. <laughs> 자, 근데 이런 거라도 잘하고 공부 잘하는 거예요? 알겠죠?
네.
명동에 왜 갔다고요? 형부 찾으러. 이게 딱 나와야 돼요. 명동에 왜 갔는지 그거 모르게. 어떤 사람은 졸다가 이것만 알아. 다른 건 다 까먹고 명동에 형부 찾으러 갔는데요. 이러면 안 돼요? 그 찾으러 간 이유도 알고 이게 명동을 알아야 돼요. 자, 근데 명동에 형동, 형부를 찾아간데 형부를 못 만났어요. 누구를 만났다고요?
명.
명동명을 만났어요. 명동명을. 명동명을 만났어요. 이거는 뭐냐면요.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고 이게 목적어예요. 자, 주어, 동사, 목적어. 학교 다닐 때 어떻게 배웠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배웠어요. 이렇게 배워갖고 영어 안 된 거예요, 그동안에. 수십 년 동안 에스브이오, 지금도 이비에스 틀면 에스브이오를 배워. 이렇게 배우니까 저 뭐야? 어, 되게 어렵죠? 이거 나가는 순간에 영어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알겠죠? 이건 뭐예요? 닦아버려요. <laughs> 뭐 해버리라고요?
닦아.
아우, 잘하시네. 명동. <laughs> 닦아버리가 정답이에요. 명동명이 아니고. 닦아버려! 이게 정답이에요. 알겠죠? 뭘 물어, 뭘 물어볼지는, 아니, 강사가 뭘 물어보면 거기에 맞는 대답을 해야 돼. 알겠죠?
네.
참말로 이게. <laughs>
대답은 잘해.
엉뚱한 얘기하면 돼요. <laughs> 자, 명동에 왜 갔다고요?
형부
형부 찾으러 됐어요. 닦아보라, 안 닦아보라? 닦아보라. 뭘 닦아보라야 돼요?
에스비오.
이야, 내가 원하는 답을 진짜 잘하시네. 이 세 분은 지금 벙쪄가지고 지금 잘하세요. 세 분 좀 분발 좀 하세요. 저분은 좀 똑똑하시네. 늦게 오신 분이 더 잘하시죠. 어떻게? 자, 에스브이 아까 우리 써 있었잖아요.
네.
그거를 닦아버리라 이 말이에요. 왜? 옛날 방법이니까. 그것 때문에 우리가 영어를 어떻게 보면 좀 심하게 말하면 망친 거야. 응? 왜 어렵게 가르쳐가지고 망치겠냐고. 가서 따져야 돼. 이십 년 전에 돌려가지고 영어 선생님 만나가지고 왜 그때 그렇게 가르쳤고 내가 영어를 못하겠어. 에? 막 따져야 된다고. 알겠죠? 근데 그분은 지금 여기 안 계셔요. 딴 데 계셔요. <laughs> 자, 그래서 지금은 우리 새로운 방법으로 배우면 되는 거예요. 그때 배운 것도 감사해야 돼요. 왜냐면 그걸 배운 게 있기 때문에 오늘날 잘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범사에 뭐하라?
감사하라.
이야, <laughs> 이제, 이제 좀 됐구만. 이렇게 내가 좀 원하는 답이 나왔어. 범사에 감사하라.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죠?
항상 기뻐하라.
<laughs> 그게 첫 번째예요. 두 번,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첫 번째. 두 번째가 뭐라고요?
범사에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예. 다 됐어요. 거기까지만 할게요. 더 이상 하면 또 무슨 영어라 그래 종교 행사하냐 이런다니까. 그죠? 자, 잘하세요. 자, 이번에는 주어하고 동사하고 명사인데 이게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목적어.
알겠죠? 야, 이거 쓰면 되는 거예요. 나 I love you가 요거 기본 문장이에요. 끝. 여러분, 예문 기본 문장은 아주 어려운 거 쓰면 안 돼요.
음.
초등학교 사, 사 학년만 돼도 알 수 있는 거 써야 돼요. I love you 모르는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근데 너무 편안하죠?
네.
영어 배우는데 아주 막 고사한 거 영어 어려, 어려운 거 배우면요. 아, 강사만 잘하는 거야. 강사는 이제 미국 갔다 오고 뭐 영어 전공하고 뭐 몇 년 공부 그 사람만 잘하는 거야. 나는 미국 가, 가본 적도 없고 못해. 그러면 못 잘하는 거예요. 답답만 하고. 아시겠죠? 자, 따라하세요. I
I
I
love you.
love
U
끝. 여기에 맞춰가지고 주어, 동사, 목적만 넣어주면 다 이런 말 다 되는 겁니다. 나는 아침을 먹었다. 어떻게 할까요?
I eat breakfast.
Eat은 먹다고 현재인데 나는 먹 나는 지금 뭐라고 했어요? 먹었다 그랬죠. 그럼 과거 써야죠.
네. 음.
Ate, ate 있어요. Ate. I ate. 아니면 have를 써도 돼요. have인데 이제 뭐가요? 과거가 뭐예요? had가 되겠죠. 그래서 I had. had가 더 좋아 이런 게. ate 하고 너무 너무 생짜로 나오는 거죠. 먹었다 이런 거보다도 I had. I had. 우리가 음식을 먹은 것도 취한 거죠. 음식을 가진 거잖아. 내 몸이 음식을 가진 거잖아요. 그렇게 외우시면 돼요. I had. 그 다음에 어, 아침밥은 뭘까요?
Breakfast.
Black break가 뭐예요?
First.
깨트리는 거예요. Fast가 뭐냐면 금식이에요. 여러분 저녁밥 먹고 그 다음 날까지 쫙 기다리려면 시간 많이 걸리죠?
네.
그걸 금식이라고 해요. 그걸 금식이라고 fast가 금식이에요. 금식 해보셨나요?
금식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 있겠죠? <laughs> 그러니까 뭐냐면 저 보세요. 저녁밥 먹었죠?
네.
그 다음부터 금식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금식을 깨버리는 게 아침이에요. 이해가 돼요, 안 돼요?
돼요.
Break, break fast예요. Break가 깨트리다고 fast가 금식이고. 따라하세요. Break, Fast.
Break. Fast.
합치니까 breakfast. 한번 따라하세요. Breakfast.
Breakfast.
아침밥 됐죠?
네.
난 아침밥 먹었다. 영어로 시작. I had breakfast. 영어가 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잘 됩니까? 잘 안 됩니까?
잘 돼요.
어우, 잘 되면 된 거예요. 자, 이쯤에서 박수 한번 치죠. 박수! 자, 무슨, 무슨 다단계 회사 같아요. <laughs> 자, 중간중간에 박수도 치면서 나가네. 자, 이제 요거 이해됐죠?
예.
그러니까 여기다 내가 목적어를 가지고 싶으면 주어, 동사, 목적어인데 뭘 쓴다? 명사, 동사, 명사만 거기다 얹혀주면 돼요. 그러면 모든 말은 끝나는 거예요. 쉬워요, 안 쉬워요?
쉬워요.
참 쉽죠, 이?
네.
네. 그럼 그 다음 거 또 나갑니다. 이. 자, 그 다음 거가 뭐냐면 명동 명명이었죠?
네.
잘 보세요. 오늘 이거 다 끝납니다. 이제 십 분밖에 안 남았어요. 시간은 뭐라고요?
금.
와, 이반이 굉장히 뭐, 머리가 좋으신지 뭐 질문하면 답을 나와. 시간은 금보다도 좀 더 좋은 걸 쓰세요. 그 시간은 뭐다?
황금.
황금. 이야, 이분이 왜 이렇게 공부 잘하시지? <laughs> 아니, 너무.
Time is money.
아니, 아까 딱까불 하나만 틀리고 다, 다 맞았어요. <laughs> 아, 다 맞았어. 어휴. 시간은 뭐다?
황금.
황금이다. 이렇게 나가요.
Time is money.
오. 시간은 돈이다.
네.
와, 그거 무슨 구조죠?
네? Time is money가 모르겠어요.
네. 몰라요? 아니, 명사, 비동사, 명사 쓴 거잖아요.
명비. 명비.
됐죠?
네.
영어 돼요, 안 돼요? 딱 얘기하는 거 들리잖아요. Time is gold 하면 뭐예요? Time is money라고 썼죠? 어휴, 저분 돈을 좋아하시나 봐. 자, 보세요. Time은 뭐예요? 시간이죠?
네.
명사죠?
네.
이쪽 is 썼죠?
네.
이쪽 뭐 썼어요? 명사 썼잖아요.
명사.
다른 말 막 나가는 거예요. 지금 저분 막 나가잖아요, 영어가.
명동명.
영어 보여요, 안 돼? 안 보여요?
보여요.
영어를 보여야 되는 거예요. 들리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Time is gold.
아시겠죠? 이 말을 이해하셔야 돼요. 먼저 내가 뭔가 원리를 알고 움직여요. 저거 하나 원리 모르면 이거 못 내리고 못 키우고 못 하잖아요. 뭐 아무것도 못 해요. 원리를 알아야 그 다음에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번에는 명동 명명이에요. 명동 명명. 한번 따라하세요. 명동 명명.
명동 명명.
명동 명명.
이번에는 뭐냐면요. 목적어가 두 개 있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중 목적어라고 그래요. 중국어도 똑같습니다. 중국어도 이중 목, 목적어 있어요. 그러면 요거는 명사인데 요번에는 이게 뭐냐면 간접 목적어라고 그래요. 간접 목적어.
요게 뭐냐면 직접 목적어.
직목.
학교 다닐 때 주어, 동사, O, O, I, O, D, O 이렇게 배웠어요. 학교 다닐 때. 얼마나 어려워요. 이게 뭐식, 뭐식이야? 거시기가 거시기 하죠? 이거 닦아버릴까요? 놔둬버릴까요?
닦아버려.
닦아버려. <laughs> 자, 이제 공부하시면 되는구나. 자, 꼴 보기도 싫죠? 자, 꼴도 보기 싫어. 닦아버려. 알겠죠? 잘 보세요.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배웠단 말이에요. 이래서 영어 안 된 겁니다. 닦아버리고. 자, 갑니다. 간접 목적어 이쪽 원리죠?
네.
원리도 닦아버려요. 그러면 뭐만 남느냐? 명동 명명만 남아요. 명, 동, 명, 명.
명동, 명명.
머릿속에 이것만 넣어야 돼요. 다른 거 복잡한 게 있으면 세상 안 돌아갑니다. 세상 단순하게 사셔야 돼요. 아시겠죠? 복잡하게 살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단순하게. 내가 알면 알고 모르면 모르고 모르면 배우면 되는 거고 없으면 있는 대로 그냥 만족하고 살면 되는 거고 뭐 안 되는 일이 있으면 좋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있고. 아시겠죠? 그냥 막, 막 어거지로 살 필요 없어요. 아시겠죠? 순리대로 받아들이면서 순종하면서. 아시겠죠? 자, 갑니다. 따라하세요. 명동명명.
명동, 명명.
명동명명.
이 명이 뭐라고요?
간접 목적어.
간목.
오, 굉장히 머리 오시네. 이게 간, 그 노트에는 적어놓으세요. 아시겠죠?
예.
노트에는. 그러나 머릿속에는 그게 그것까지 따라오지면 안 돼요. 머릿속에는 뭐만 있으면 되냐면 명동 명명만 있어야 돼요. 이 원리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머릿속에도 막 이걸 끄집어 나오려고 막 복잡해 머리가. 머리에는 단순하게 있어야 돼요. 우리 저장 장소에는 알겠죠? 주기억 장치에는 단순한 게 있어야 돼요. 그러나 롬바이오스에는 모든 게 저장돼 있어야 돼요. 컴퓨터를 꺼도 저장하고 있어야 돼요. 그거는 노트예요. 그러나 주기억 장치에 모든 걸 갖고 있으면 컴퓨터는 안 돌아가요. 쌩쌩 돌아가는 거는 주기억 장치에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Do you understand?
Yes.
Yes.
이게 말이 안 나와요. 다 이거 영상 찍고 있어요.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Do you understand?
Yes.
Yes, I am.
I am이 아니에요. Do you understand? 동사를 물어봤죠? 그럼 동사로 대답을 해야 돼요.
네.
아까 삼, 이게 보세요. 지금 중요한 대답을 했는데 이분이 틀린 걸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yes, I am 했죠?
예.
이게 왜 틀렸냐면 제가 do you understand 하면 이해합니까? 라고 뭘 물어봤어요? 동적 동사로 물어봤죠?
네.
근데 대답은 상태 동사를 했어. 나는 입니다. 이런 거예요. 이러면 안 되죠. 나도 이해합니다. I understand. 이렇게 대답하든가 I can do. 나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걸로 대답해야 돼요. 알겠시겠죠?
네.
그러니까 상태를 물어보면 대답도 상태로, 동작으로 물어보면 대답도 동작으로.
상태. 상태. 동작.
요거는 우리가 아직 의문문 안 배웠기 때문에 이런 실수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원리를 알면 다시는 그런 오류의 답을 하지 않아요. 아니까. 모르는 사람은 막 나, 우리가 그동안에 영어를 이렇게 배운 거예요. 이분처럼. 그러니까 yes, I am 막 해버리는 거야.
Yes, I am 뭐야? 나는 있다 이 말이에요. 나는 뭐다 이 말이에요. 상, 그냥 중국말로 뭐 是,我是 이거예요. 我是. 중국말도 是 하면 그냥 예 하는 거예요. I am, I am 똑같은 말이에요. 그냥. 그 상태예요 지금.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건 뭘 물어본 거예요? 동작. 그래서 이번에는 뭐냐면 여기 여기가 누구누구에게 이런 거고 여기가 을를이 되는 거죠. 왜냐면 간접 목적어니까 에게 을를 직접 목적어가 이거잖아요. 이건 지나가는 거예요. 누구에게 책을 줬다. 그러면 나는 여기가 주었다. 그 남자에게 그 남자. 그 다음에 책. 그 다음에 어제. 어제는 이제 부사죠?
네.
쫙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하세요. 나는 주었다.
나는
주었다.
그 남자에게 책을
그 남자에게 책을
책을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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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말로 하면요. 나 어저께 그 남자에게 책 줬는데 이 말이에요. 이거를 내가 말하는 순간에는 나는 주었다 그 남자에게 책을 이렇게 빨리 순서를 엠브이엔 아 여기 지금 명동명명이지. 나부터 하세요. 명동명명.
명동명명.
이 구조를 딱 갖고 있다가 거기다가 탁탁 넣어주고 그냥 말하면 돼요. 한 번 더 합시다. I 주었다가 뭘까요?
I Gave.
Gave.
와, 여기 엄청 공부 잘하시네. Give가 뭐예요? 주다죠. 주다의 과거는 뭐예요?
Gave.
Gave. 요거만 하시면 돼요. 모르면 찾아보시면 돼요. 단어의 선생은 누구죠? 단어의 선생은 네이버. 네이버 찾으면 됩니다.
네.
예, 모르면 이거 이 다- 내가 이런 말 하고 싶은데 몰라요. 그럼 네이, 네이버에다가 주었다 치면은 gave가 딱 튀어 올라와요. 그냥 쓰면 되는 거예요. Do you understand?
네.
Yes.
Yes, I do.
예.
Yes, I do. 그렇죠.
Yes, I do.
Yes, I do. Yes, I understand.
Yes, I
Yes, I can. 뭐 이렇게 말해야 돼요. 다시 물어봅니다. Do you understand?
Yes, I do.
Yes, I do.
예. Yes, I understand. Yes, I do. Yes, I can. 뭐 이렇게 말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남자, 그 남자는 영어로 뭘까요?
Him.
He가 아닐까요?
목적어.
어, 목적어 여기 명사가 아까 목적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목적어라 그랬죠?
네.
목적어 자리니까 목적격을 써야 되겠어요? 주격 써야 되겠어요?
목적격.
목적격.
목적격 써야죠. 그러니까 he가 쓰면 안 되고 him 쓰면 돼요.
Him.
Him. 요 정도만 상식, 기본 상식만 갖고 움직이는 거예요, 사실은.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책이라 그랬죠?
네.
책은 영어로 뭐예요?
Book.
Book. A book.
오, 뭐. 근데 그 어저께 그 남자의 초, 책을 줬는데 잘 모르는 책을 줬을까요? 그 남자에 줬으면 이미 딱 책, 그 남자 준 책이 있겠죠?
네.
그래서 그 책을 준 거예요. 사실 우리말에는 그런 그 관사가 잘 발- 발달 안 돼 있어요. 그냥 책 줬다, 나 책 줘버렸다, 이렇게 버리고 끝나버려. 그러나 영어에서는 그 책인지 한 권을 줬는지 두 권을 줬는지 정확히 말을 해야 돼요.
우리말에는 없지만 책을 줬다는 건 너도 알고 나도 알죠?
네.
그 책이죠?
네.
그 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주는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 서로 알고 있으면 the를 붙여야 돼요, 반드시. Do you understand?
Yes, I do.
Yes, Yes, I understand.
어우, 공부 엄청 잘하시네. 신도림에서 오셨다네? 신도림. 야, 신도림파가 지금 공부 잘하고 있어요. 독산동파 좀 분발을 하세요. 신도, 신도림파가 지금 영어를 잘하고 있어요.
상도동파.
산도동파도 지금, 지금 약속을 다 파기하고 일로 와버리신 거야.
열정은 있어도 못- 못해요.
야, 이거 굉장히, 아니, 괜찮아요. 이거 오늘 이 한 시간에 배웠고 이 짧은 시간에 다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이제 오늘 배운 걸 영상을 또 들으시고 계속 반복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어디 가서 영어를 들어도 아, 흐름을 잡으니까 내게 되는 거예요. 계속 쌓여요, 이제.
네,
지금까지는 막 흘려보냈잖아요. 몇십 년 배운 걸. 근데 지금 원리를 잡아놓으면 그 안에다가 차곡차곡 쌓여요. 그러니까 안 도망가는 거예요, 이제. 좋잖아요. 자, 책이니까 the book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yesterday. Y자 멋있지 안 멋있어요?
멋있어요.
좀 멋있다고 해주세요. Y, Y자 멋있어 안 멋있어요?
멋있어요.
딱 smile 한번 넣어주고. 딱 이런 거 센스. <laughs> 좀 이런 센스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영어를 잘하려면 영어를요 사랑하셔야 돼요. 저는 영어를 왜 잘하게 됐냐면 글씨가 너무 예뻐, 영어가. 그 영어 소리가 너무 좋아. 뭐, 뭐, 어? 뭐 영어 팝송 같은 거 들어보세요. 너무 멋있어요. 감미롭잖아요. Yesterday 같은 거. 그죠? 네? 아, 영어 팝송, 뭐 감미로운 옛날 팝송, 지금, 지금 노래들 말고, 예? 그리고 엄청 멋있잖아요. 그리고 복음성가 멋있잖아요. 별로 안 좋아하시구나? <laughs> 복음성가 참 영어로 된 거 들으세요. 그, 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Amazing Grace, 그죠? Amazing Grace 나가죠? 아, 들으면 뭐 영어가요. 그래서 좋은 거예요. 영어를 그래서 좋은 거예요. 멋있잖아요, 이게. 한번 더 하세요. I, gave, him, the book, yesterday.
I gave him the book yesterday.
잘 보세요. 해석은 어떻게 하면 앞에서 붙는 겁니다. 나는 주었다. 그 남자에게 그 책을 어저께. 돼요, 안 돼요?
돼요.
자, 안 보고 합니다. 영어는 안 보고 하는 거, 안 보고. 보고 하면 아무 의미 없어요. 머릿속에는 명동, 명, 명만 있어야 돼요. 갑니다. 시작. I gave him the book yesterday. 이걸 빨리 하면 되는 거예요. 시작.
I gave him the book yesterday.
Yesterday.
아직 안 끝났어요? <laughs> 힘들죠? 근데 이게 좀만 하다 보면 이제 따라갈 수 있어요. 한번 더 해봅시다. 시작!
I gave him the book yesterday.
됐어요. 이 정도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 정도 하면 미국 사람 절대 안 도망갑니다. 여러분, 미국 사람 앞에 있잖아요. 그럼 I gave uh, uh, him uh, the book uh, uh, yesterday. 이런 미국 사람 갈까요? 안 갈까요? 절대 안 가요.
우리나라 사람은 아유 답답하다고 도망가 버리죠. 근데 미국 사람은요 거기서 계속 있어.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요거까지 오늘 끝나고 끝나는데 지금 약간 오 분간만 여기는 해야 되니까, 그죠? 자, 보세요. 맨 마지막 구조입니다. 거기까지만 하고 오늘 마칠 거예요. 그 다음에 보세요. 명동명.
혁명.
여기가 뭐예요? 혁명. 혁명이라는 사실을 딱 보는 순간에 이 자리에 뭐가 온다는 얘기예요? 형용사 아니면 명사가 온다.
명사.
요 원리만 아시면 돼요. 요거 여섯 가지 구조가 오늘 끝난 거예요. 이제 다음 주에는 이제 돌리기만 하면 돼. 이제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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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끝이에요. 명령문, 의문문 돌리면 문장 다 끝났죠? 그 다음부터 여러분 자유, 영어의 바다에서 자유롭게 사시면 돼요. 두려울 것도 기사, 깊이, 이 코로나 시대에 이 주제가 뭐냐면 기 좀 피고 살자 이 말이에요. 영어 때문에 주눅 들지 말고 코로나 끝나면 이제 바로 미국으로 여행 가세요. 이제 아시겠죠? 웬만한 말 다 할 수 있어요. 나, 나 지금 나 화났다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화가 나면 angry예요.
I am, I am angry.
그렇죠. Angry만 알면 되는 거예요. Angry가 떠올리지 않으면 이거 찍어보면 돼. 아시겠죠? 화가 난 딱 써 있어요. 그러면 I'm angry. About you! About you! 당신 때문에 화났어. 쓰면 되는 거예요. 왜 화났는지, 뭐 때문에 화났는지, 어디서 화났는지. 그런 거 뒤에다가 생각나는 대로 슬슬슬 깔아주면 미국 사람 다 알아듣어요. 중요한 말만 잘하면 돼. 이 사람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I'm angry. About you. 당신 때문에. About money. 돈 때문에 화났어. Do you understand?
Yes, I do.
Yeah. Do, oh, yes. Excellent. 자, 보세요. 그러니까 만약에 나는 오늘 아침에 엄마를 화내게 만들었어. 그러면요, 이거 어떻게 되면 나는 만들었다 이렇게 쓰면 돼요. Made. 그 다음에 누구를 만들었어요?
하나.
My mom, mother. 화가 난, 화가 나는 뭐라 그랬어요? Angry라고 그랬죠?
네.
Angry가 화가, Angry Bird 아시죠?
네.
Angry인데 화가 나다 동사로 가면 안 돼요? 화가 난이에요. 화가 난. Angry가. 화가 난. 그러니까 잘 보세요. 명사, 동사, 명사, 형용사 쓴 거죠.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근데 이 원리가 뭐냐면 얘가 얘의 상태예요. 이 원리가 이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엄마가 화가 난 상태예요. 이해되시죠? 원리가. 이 원리를 잘 적어놓으세요. 이 원리를 안 적어놓으면 큰일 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나는 만들었다. 나의 아들을 a doctor.
자, 나의 아들을 의사로 만들었죠?
네.
그럼 잘 보세요. 여기 지금 이번에 명사가 왔죠?
네.
그럼 이 명사는 요 명사하고 동격이에요. 어디서 많이 배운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아까 상태 동사 배운 거 있죠? 그게 그대로 내려온 거예요, 이게. 원리가. 그러니까 영어가 엄청 쉬운 거예요. 이렇게 쉬운 건데 이걸 지금까지 학교에서 너무 어렵게 가르친 거예요. 아까 상태 동사가 여기 지금 내려온 거라니까 이 밑으로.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오죠? 이해가 안 되시나 본데. <laughs> 누가 내려오면 그냥 내려오는 거예요. 아까 상태 동사가 있었죠? 그냥 내려와서 여기 자리 잡은 거예요. 그러면 그걸 그때 그대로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한번 더 합시다. 나는 아, 오늘 아침이니까 여기가 today. 근데 오늘 아침은 this day가 낫겠네요. This morning으로. 진짜 멋있어, 멋있어요?
멋있어요.
좀 멋있다 해주세요. 진짜 여기다가 탁 또 smile. <laughs> 이렇게. 영어로 쓸 때도요, 막 쓰기 싫은 걸 억지로 쓰지 마시고 멋있게 쫙 이렇게 찍으세요. 좀 글씨 영어를 사랑하시고 예뻐하시고 막 그러세요. 그 다음에 강사를 또 좋아하라고 그랬죠, 무조건. 사 주 동안 저를 막 좋아하셔요. 공부 잘하는 방법이에요, 그게. 영어를 사랑하시고 강사를 사랑하시고 <laughs> 사 주 동안만 그렇게 해보세요. 미친 척하고. 그러면 영어가 잘 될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학교 다닐 때 우리가 공부 못했냐? 영어를 자체를 싫어했어. 글씨가 꼬부랑 글씨가 싫어. 그 다음에 영어 선생님이 싫어. 그러면 영어 제로예요. 아시겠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원리입니다. 자, 한번 더 하자. I made my mother angry this morning.
I made my mother angry
This morning.
그러니까 오늘 아침 나는 엄마를 화내게 만들었어. 아시겠죠?
예.
이런 말을 영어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안보가 한번 해봅시다. 시작. I made my mother angry this morning.
Morning.
자, 나, 오늘 나의 아들을 화내게 만들었어. 말만 바꾼 거예요. 할 수 있으면 돼요. 시작. I made my son angry this morning. 오늘 아침 아들을 화내게 만들었죠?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아들을 의사로 만들었어. 아들을 변호사로 만들었어. 아들을 선생으로 만들었어. 아들을 간호사로 만들었어. 요새 간호사도 있죠. 남자가. 있죠. 그러니까 뭐 딸을 간호사로 만들었어. 다 할 수 있겠죠. 이거 이 말을 그냥 해보죠. 아들을 의사로 만들었다. 시작. I made my son a doctor. 털로 가라 그랬죠? 털로 가면 미국식. 털이 아니라 터로 가면 영국식. 간단해요. 그거만 알면 되는 거야. 다시 한번 해봅시다. 나의 아들을 의사로 만들었습니다. 시작. I made my son a doctor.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박수로 마치겠습니다. 오! 오! 끝나겠습니다. 아. 땡.